네, 아,
아, 아,
아, 저희가 드디어 네, 사실 <laughs> 지금 모였습니다. 저희가 무려 일 년 전에, 거의 일 년 됐죠. 일 년 전에 저희가 아이마미따라는 곡을 또 곡 작업을 같이 했었는데 사실 로민이 형이랑 저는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네, 아, 저희도 저희는 지금 여기 같이 같이 같은 공간에 계신다는 것 자체가 지금 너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저는 꿈만 같습니다. 예. <laughs> 예.
사실 진짜 너무 꿈 같은 느낌이고, 저희가 그리고 이제 사실 그룹명을 하나 만들려고 해요.
예. 아, 그러면 예.
네, 그룹명이 저번에 <laughs> 무려 일 년 전에도 사실 얘기를, 얘기가 나왔었지만 이게 또 숫자로 육십구, 그러니까 천구백육십구 년생이시고 <laughs> 어, 아, 근데
<laughs> 예. 네. 아유, 그런 말을 못 들어 해요? 다르게 연결합시다. 다르게.
어.
육구는 사실은 숫자적인 의미로 그 뭐 많은 의미들이 있는데 어떤 의미를 만들면 좋을까요?
네, 천구백육십구 년생.
아니, 그건 빼라고.
아니, 그걸 자꾸 왜- 아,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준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거 잊어버려. 어?
<laughs> 아, 근데 팩트는 팩트니까 이게.
<laughs>
<laughs> 그래서 저 제가 이제 월드컵 때 태어났거든요. 이천이 년생, 그리고 여기 이천일 년생이라서
아,
공일, 네.
육구공일공이
음,
딱 뭔가 꽂히지 않나요?
완전 꽂히네.
그죠?
네.
네.
형 어때요?
어, 좋은 것 같아요.
괜찮죠?
어.
그럼 저희 그룹은 <laughs> 그룹명은 이렇게 정해졌는데 육구공일공이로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그 오히려 외국 분들이 이렇게 봤을 때는 사실 숫자만 딱 들고 어 이런 의미라고 이렇게 느껴질 텐데
네,
네.
외국 분들께서는 어, 이 숫자를 들으면 모르시겠지?
그죠?
네.
그렇게 믿자.
육십구만 천 이렇게
어. 육구!
공일! 공이! <laughs> 이번에 E'LAST가 이번에 컴백을 하게 되었어요.
컴백.
네, 이번에 로어라는 미니 삼 집 앨범, 로어가 이제 으르렁거리다라는 그런 <laughs> 그죠?
축하합니다. 엘라스트 컴백. 아,
으르 <laughs> 으르렁거리는 약간 로어라는 미니 삼 집 앨범으로 저희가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에 이제 타이틀곡 Creature라는 안무, 네, Creature라는 타이틀곡인데 거기에 있는 아주 메인 안무, 그러니까 메인 포인트 안무를 한번 같이 쳐볼까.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네, 우리 로민과 우리 원준과 함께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어, 열정이 역시
네.
영광입니다.
네.
잘 할 수 있을, 있을까요?
꿈만 같습니다. 네.
<laughs> 와, 근데 진짜 이제 안무를 또 이제 안, 배우님 안무를 배우기 전에 저희가 또 일단 시범을 한번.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보, 네.
이거 꼭 해야 되는 거죠?
<laughs>
아, 아이 아파.
여기까지. 오!
아.
역시 아이돌.
아.
와. 오, 바로 앞에서 보니까 와, 이게 생동감이 오, 엄청난데요, 이게?
네. 아, 그래요? 오, 감사합니다. 가볍게 이제 노래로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내 안에서 할 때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눈 밑에를 살짝 이렇게 쓸어내린다는 느낌.
아, 이거 어, 슬프구나 지금 여기.
네. 네. 그리고 여기 때
이렇게 쓸면서.
아, 바뀌면서 눈빛이 변해야 되겠네.
네네, 이때.
어, 거의 그거예요.
어, 네.
응?
어.
살짝 고개도 들면 더 섹시해요.
응.
살짝 어, 그거예요.
어.
그리고 고개를 잡아요. 이 턱을 잡는 거죠. 턱을 잡고 한번 탁 쳐줘요.
오. 오.
오, 느낌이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생각했던 이상이에요.
아, 근데 리액션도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아니야.
상상했던 그 이상 진짜로. 그러면 걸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왼손을 어깨를 잡아야 되거든요. 어깨 잡고 어깨를 똑같이 이런 느낌으로 밀어내면서 이렇게 막아낸다.
오, 막았다, 막았다.
약간 이런 느낌. 네.
아, 막는다.
어, 하고 딱 막아내.
우리 또 막는 거 잘해.
그죠, 그죠. <laughs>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도 많이 맞아서. 응?
이 이제 오른손을 이게 뒤에 또 숨겼잖아요.
응.
올라오면서 웨이브를 살짝 타주면서 머리 뒤에서 이렇게. 이게 포인트예요. 요거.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이 상태에서 뒤로 고개를 까줘야 돼요. 이 손을 가지고 이 손으로 고개를 뒤로 까준다.
까. 아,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 까주면서 살짝 아이고 아이고 약간 이게 뒤로 넘어질 것 같은 느낌이죠.
아이고. 아이고, 그런 거 잘해요. 아이고, 아이고.
나 이렇게 어, 어 좋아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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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예.
아이고 했다가 웨이브를 해서 이 웨이브를 해서 탕.
아이고, 타.
그렇죠.
어우, 네.
네.
근데 이제 이 오른발이 앞으로 나와야 돼요.
아이고, 퉁.
내딛어 주면서 탕. 근데 이게 진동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앞으로 당당당당당.
앞으로.
어, 좋아요.
둥둥둥둥둥둥둥.
달달달 떨고 최대한 멋있게. 내가 진짜 creature다. 내가 몬스터다. 내가 괴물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늑대 인간의 그 약간 품위와 그 약간 그런
오, 오, 오네, 오네.
위협을, 위협감을 주는 느낌으로.
오, 힘, 음, 잠깐만 주고.
이런 느낌을 주고 여기서 튕기면서 튕기면서 약간 이렇게.
음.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네.
야, 이게 지금, 어, 이게 뭐 관절 이런 것들이 다 나가겠네.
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 안 해도
저희도 <laughs> 처음에 진짜 되게
야, 이게 오케이, 오케이.
네.
힘들었습니다.
튕겨서 튕기고 약간 이제 뭐라 해야 되지?
튕겨서,
살짝 이거 힘을 되게 줬잖아요. 힘을 되게 줬, 줬잖아요.
응, 힘 좋다.
그럼 여기서 풀어야 돼요. 힘을 쫙 풀, 풀면서 어떻게 하냐면 힘을 너무 주니까 이제 힘들어서 아,
어, 힘 풀어. 아, 아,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너무 힘드니까 아 지쳐서 아 나 지쳐 지쳐 지쳐서 약간 아 <laughs> 특화된 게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아 네.
아, 지쳐서, 아, 지쳐. 아, 우리 또 지치는 건 특화돼 있어요, 또. 예. 이게 그냥 뭐만 하면 그냥 바로 지치기 때문에.
이미 지친 상태에서 팔을 팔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이, 지친 상태에서
아 싫어.
아, 예, 앙탈 부린 느낌.
네, 아 이제 어,
아,
응, 싫어. 어,
네, 어, 어,
오, 네. 이런 느낌입니다.
어, 어.
원 그러니까 아 싫어 싫다고 약간 이런 느낌.
원. 싫어. 아, 싫어. 싫다고.
싫다고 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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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예요.
어, 표현이 좋다.
아, 아 싫다니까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완전. <laughs>
여기가 포인트예요 또.
아, 또 있어, 포인트가?
네, 여기서 이 떨었던 이게 약간 가면이라 생각하고 이 가면을 여기다 가, 얼굴에 다 갖다 대면서 이 멋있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죠.
아, 가면.
한 번에 탁 가면은 이 늑대 인간의 가면을 한 번에 써야 되는
어, 네.
아, 한 번 쓰는 거야.
거죠.
아, 오케이.
그래서 이 가면을 쓰면서 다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여기서 팔은 짝짝. 원래는 반짝 이건데 한번 해보실래요?
아.
반짝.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이거, 어, 어, 딱, Chest down,
반짝. 어, 좋아요. 오, 됐다, 됐다, 됐다. 그럼 약간 체스트가 다운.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올려.
올려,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거리면서 올려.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응?
그리고 오케이.
어, 손이 저리네 이거. 이거 괜찮은 증상인가 이거?
그럼 빠르게 한번 해보세요.
<laughs> 손이 저리면 안 되는데 이거?
처음 아, 오, 벌써 늑대 인간으로 변신 중이시. <laughs> 띵.
띵 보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네, 네, 이 띵이 이렇게 띵이라고 여러분 이렇게 힐끔힐끔 보면서 마치 내 것인 양 남의 동작을 전혀 안 보는 척하면서 눈으로 다 모든 사람의 동작을 다 보면서 어떻게든 따라하는 그런 옛날 썼던 그런 말들인데 요즘도 그런 말을 쓰나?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아, 와, 예능 신이시다. 아, 쓰죠. 엄청 써요.
띵 본다고?
네, 쓰긴 합니다.
아, 띵.
띵 보면서 한다. 띵, 띵을 보면서.
예, 이 띵이 없으면 사실 힘들죠.
그죠? 엄청 힘들죠.
예, 예, 예.
싸.
아,
오.
아 이제 몇 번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예.
아, 네. 너무 젊게, 아, 젊으시니까 하, 역시 다르십니다. 느낌, 어, 느낌 자체가 제가 좀 중요시하는 게 인생에 있어서 느낌인데 하, 저보다 느낌이 좋으신 사람을 되게 오랜만에 뵈서 정말 영광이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아, 오늘 저 나인원투랑 함께 오늘 이제 첫 이름을 만들고 이렇게 공식 활동을 시작했는데 아, 너무 즐거웠고 나인원투와 함께 우리 재미있는 우리 팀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 음, 엘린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같이 작업하게 된 아이마미따라는 곡 진짜 너무 좋으니까 꼭 많이 또 만관부 만사부 부탁드리고요. 또 진짜 이런 기회 흔치 않을 텐데 이런 좋은 기회 만들게 해주신 우리 준상이 형 너무 감사하고 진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계속 우리 좋은 좋은 거 더 많은 또 컨텐츠 많을 테니까 많이 더 해보자고요.
좋, 좋아요.
네.
우리 우리 팬들을 위해서 이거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 같이 고맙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인 원투였습니다.
원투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인 원투였습니다. 나인
나인 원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인.
감사합니다.
아, 네 각자 이렇게
아.
아, 네.
숫자 하면 되겠다. Nine one two. 어, 각자.
감사합니다. 나, 둘, 다,
원,
했습니다.
네.
에이.